7일기적 영어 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한국의 이상한 영어 강의가 주류에서 사라진 그날까지 이 비판적 강의는 계속됩니다. 영어 회화 정말 좋지 못한 방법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지뢰를 피해갈 수 있겠죠. 팝송 정말 많이들 합니다. 그리고 많이들 권장도 하죠. 그 이유는 좀 알 것 같아요. 아무래도 흥미를 생기게 할 수 있죠. 흥미 유발한다는 의미에서 팝송은 뭐 나쁜 시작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은 시작만 중요할 뿐 그 다음에 팝송으로 계속해서 영어 공부하겠다라면 100% 거의 99% 망한다 보셔야 돼요. 오래전에 Pops English라고 꽤 유명한 프로가 있었습니다. 이거 많이 책으로도 팔렸고요. 뭐 월간호, 주간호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거 갖고 공부하는 학생들 성공할 리 만무하죠. 그것은 아주 쉽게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K-팝을 가지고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로 공부시키는 게 적절한가 생각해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K-팝을 제가 들을 때 제가 원어민인데도 가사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랩이 나가면 말할 것도 없죠. 이 랩을 거의 못 알아듣겠어요. 우리 말인데도. 그것은 K-팝이 가지고 있는, 음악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 봐야겠죠. 그들이 뭐 언어를 이상하게 한다 뭐 그런 관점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게 어차피 언어라는 게 전달의 의미보다는 소리에 중점을 두다 보면은 말을 좀 못 알아들을 정도로 꼬기도 하잖아요. 제가 못 알아듣는 걸 어떻게 외국인에게 한국어 공부시킬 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의 특징이 이 가사를 못 알아듣는 거하고, 두 번째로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랩 같은 건 못 알아듣습니다. 두 번째로는 쓰이는 단어, 그렇죠? 거기에 사용하는 단어가 쓰이는 단어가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요. 다양성이 없어요. 비슷한 말이 자주 반복되죠. 그래서 또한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팝송을 영어 공부하는 건 시작은 재밌게 시작할 수 있으나 결과는 안 좋다. 그래서 팝송은 자제하는 게 좋다. 두 번째로는 표현 연구 있죠. 그러니까 표현을 배우는 거죠. 이럴 때 이런 표현하세요라는 표현을 통한 학습. 이런 표현 학습은 누가 하셔야 되냐면 중 또는 상, 자기가 영어를 잘 하는데 잘 들리고 그런데 좀 더 어드밴스드하게 좀 배우고 싶다. 그런 사람들에게 적절한 방법이 표현 방법이에요. 외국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 이런 거. 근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의 거의 중하인 분들이, 이것도 거의 중 이상이라 봐야죠. 중하이인 사람들이 일단 표현 연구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패턴 학습도 많아 기초에 속하는 거죠. 발음 학습 정말 많이 합니다. 이것도 기초예요.
사실은 발음학습 같은 경우는 정말 영어를 너무 유창하게 잘하는데 발음이 안 좋은 사람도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우리나라 사람이니까요. 혀의 굵기나 혀의 길이나 아무래도 학습된 그런 것이 국어다 보니까 영어 발음 안 되는 당연히 불편함이 있죠. 예를 들어서 축구하던 근육을 헬스클럽의 근육으로 또 쓸 수 없는 것처럼, 헬스클럽 근육을 뭐 격투기 쓸 수 없는 것처럼 이러한 발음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것들이 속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대충 패턴 학습이다 싶으면 안 하는 게 좋고요. 그건 시간을 많이 들어간 반면에 효과는 아주 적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패턴을 하나 배우려면 뭐 I like it, I like that, I like this, 나 이거 좋아해, 저거 좋아해, 뭐 좋아해 하면서 반복하잖아요. 그 다음에 좋아하다 반대는 I don't 붙여, I don't like, I don't 뭐, I don't 뭐 이렇게. 그리고 패턴 학습은 그것까지는 알아요. 근데 옛날에 이거 없었느냐? 제가 30년 전에, 아니 40년 전에도 있었어요. 제가 배웠던 기억이 나요. 제가 했기 때문이에요. 정확히 40년 전에 저도 해봤습니다. 저는 이거 완성도 했어요. 완성이라는 건 뭐냐면 그걸 다 한 거예요. 효과 있었느냐? 정말 꽝. 결과는 꽝이었어요. 뭐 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꽝이에요, 꽝. 예, 이렇게 됐으면 뭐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영어 이거 하고 있겠죠. 그렇지 않아요. 두 번째, 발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음은 상위권 이상의 영어를 능숙하게 구사하지만 발음을 좀 교정하고 싶은 분들 정도로만 하시면 되겠죠. 근데 초보인 분들이 오히려 이걸 많이 들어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초보나 기초라면 붙으면 결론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 보시면 돼요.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초보 기초하면은 문법을 베이스로 해서 가르쳐주거든요. 그러니까 주어가 미국 사람 항상 주어를 쓴다. I, 너 뭐 이렇게 쓴다. 이런 것들 굉장히 베이스잖아요. 쉽게 이해가 돼요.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도움이 안 돼요. 평생 그거 하셔선 평생 못합니다. 자, 그럼 팝송 하지 마라. 뭐 Pops English 같은 했던 거 도움 안 된다. 그 이유는 시작은 되나 가사를 알아듣기 힘들다. 왜? 우리말도 똑같이 K-팝도 그러한 것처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쓰이는 어휘가 다양하지 않다. 그래서 안 좋다. 두 번째, 패턴 학습은 왜 안 좋다? 이런 것들은 베이스가 문법이에요. 문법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좋지 못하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오래전에 좋지 않은 걸로서 언어학습에는 쓰이지 않는 스키너 학습, 스키너 몇 번 말씀드렸어요. 스키너 교수가 만든 스키너 학습법으로서 지금은 인정받고 있지 못하다. 대부분의 언어학자는 이거 믿지 않는다 라고 했고요.
발음은 사실은 발음이라는 정식 발음이 없어요. 뭐 영국, 미국, 뭐 뉴질랜드 사람마다 다 달라요. 아주 쉬운 단어인 뭐 또는이란 말에 either란 단어도 either로 발음, 어떤 사람 별 이상한 발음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기초 초보란 말 들어가면 좀 조심해라. 이런 것들은 결론적으로 도움이 안 될 경우가 많다. 그 이유는 대부분 문법적인 거에 베이스를 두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흥미 위주가 많죠. 흥미는 물론 중요한 포인트이긴 해요. 자, 그러면 가장 좋은 차선의 방법은 뭐겠는가? 제가 최선이라고 하는 거, 차선이란 말 이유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외국인들과 가족 접촉하는 거죠. 실제로 만나서 실제로 접촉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 우리나라에서 가능하지 않죠. 우리가 다민족 국가도 아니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거지만 그거를 못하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차선의 방법은 뭘까? 라고 생각해 본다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가예요. 아무리 좋아도, 그렇죠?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다면 대표적으로 뭘까요? 미국인을 쉽게 접할 수 있나요? 미국에 가면 모를까? 쉽게 접할 수 없죠. 엄청난 돈 들 거고요. 그럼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뭐지? 생각해보면 이것밖에 없어요. 독해. 가장 쉬운 방법이죠. 손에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뭐들 하든 간에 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거기에 첨가한다면 미드, 뉴스, 영어 뉴스겠죠. 토론, 뭐 기타 등등 이런 여러 가지 미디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독해를 베이스로 하되 미드나 뉴스나 토론 같은 것들을 아무래도 핸드폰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들어라. 그리고 미드가 꼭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흥미 있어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 이유는 지속력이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미드가 좋다 한들, 좋다 한들이에요. 한들 자기가 드라마에 관심이 없으면 오래 지속하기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다큐멘터리 좋아하거든요. 그럼 다큐를 들으시고요. 어떤 사람은 뉴스를 좋아해요. 뉴스 들으시고, 어떤 사람은 토론, 어떤 사람은 철학, 기타 등등 많죠. 수만 가지가 있으니까 하나씩 시작을 해서 점점 넓혀가는 거, 그 방법이 좋아요. 그 이유는 지속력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왜 독해를 제가 별표를 쳤냐면 이것 때문이에요. 이해를 못하고 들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팝송을 100년 들어도 영어 못해요.
그 이유는 지금 팝송 세대가 1960년대생들이 아마 팝송 세대일 거예요. 1960년대생들이 지금 5, 60대 넘어가는데 이분들 영어 못하거든요. 근본적으로 못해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팝송을 많이 들었어요. 정말. 팝송 너무 좋아하고. 그런데 안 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해를 못하고 들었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는 팝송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쓰이는 다양한 어휘가 적어요. 그래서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 이해를 못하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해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미드를 들어요. 뉴스를 들어요. 토론을 들어요. 근데 이해가 안 돼요. 들리지도 않아요. 그러면 아무 소용 없어요. 무조건 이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독해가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독해가. 독해가 바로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죠. 제가 독해라고 하니까 또 갑자기 뭐 문법 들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문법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물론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중학교 1학년 정도 수준의 문법은 필요해요. 그러나 번역하게 되는 습관은 번역하면은 절대 미드를 따라갈 수 없고 뉴스나 토론을 따라갈 수 없어요. 번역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독해를 정확히 잘 배워야 돼요. 번역하지 않고 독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놔야 미드든 뉴스든 토론이든 더 빠르게 진보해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해를 못해 들어도 소용없다. 독해력이 바탕이 되어야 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런 말도 있어요. 그 미드나 뉴스나 토론 들을 때 자막을 봐야 됩니까? 아무것도 안 들리면 자막을 보는 게 나아요. 자막을 보는 게 나아요. 아무 소리도 해석도 안 되면 차라리 아주 좋은 방법 아니나 들리지 않는데 무조건 들어봐야 소용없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글이 나오면 귀로 들으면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될 수 있잖아요. 물론 영어 자막으로 나온 게 더 낫겠죠. 더 낫겠죠. 그러나 자막, 영어 자막이든 한글 자막이든 못 알아듣겠으면 켜놓고 비교해가면서 듣는 게 좋다. 그러나 가장 나쁜 건 뭐다? 이해도 안 되면서 무조건 듣는 거. 이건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런데 자, 이제 결론 적어봐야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뭐예요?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 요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쉽게 접할 수 있는가 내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쉽게 접할 수 있는가. 영어 배우는 데 있어서. 예. 두 번째, 이해를 요구한다. 반드시 인지되어야 된다. 인지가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 요거 이해가셨죠? 그래서 가장 베이스가 독해다. 이게 결론이에요. 됐죠? 자, 팝송 왜 안 된다? 너무나 다양하지 않아. 쓰인 단어만 쓰여. 그리고 발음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 K-팝 못 듣는 거 똑같은 거를 왜 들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냐. 우리도 못 듣는데. 두 번째, 패턴 학습. 이것은 도움 안 된다. 이것도 다양하지 않다. 그리고 딱 쓰이는 몇 가지만 갖고 계속한다. 그리고 너무 심플하다. 이거 두 번째, 발음 학습. 발음 필요 없다. 예, 발음 필요 없어요. 실제 들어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됐죠? 그래서 기초나 초보, 우리나라 영어 강의가 거의 99%는 다 여기에 속해요. 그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호구인 거죠. 잘 모르니까. 원래 무지하면 잘 속아요. 기초 초보 하니까 야, 영어 쉽게 접근해 봐야지. 다 속습니다. 쉬우면 당하는 거예요. 문장에 아주 쉬운 것만 들어간다. 예, 흥미는 일으키지만 결과적으로 성과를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